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은 2월달 2,700원의 과거의 매물대를 돌파하면서 5,600원까지 100%가량의 폭등이 나왔던 우리 스택스 코인이 다시 한번 고가 대비 5,400원 가격에서 마이너스 약 40%가량의 폭락이 나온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고가 대비해서 한 달 만에 반토막 정도의 낙폭을 확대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 조정 파동을 마무리한 저점 부근 주요 변곡을 깨지 않을 경우에는 한 번 더 기술적 반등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오늘 제시해드릴 지지선, 변곡, 반등하는지 아니면 이탈하는지를 보면서 여러분들 추가 대응을 통해서 저점 매수를 통해서 압도적인 상승 파동을 노려볼지 아니면 추세 이탈로 인한 하락 파동 나오는 걸 조금 더 관망했다가 다시 공략 기회를 노려볼지에 대한 판단 진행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본격적인 스택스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수익을 많이 챙겨드리기 위해서 요즘에 어떤 코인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바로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을 공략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4월 29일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오늘의 코인으로 이제 5월 1일 휴일에 우리 헤데라 코인의 타점을 잡아드렸는데요. 자, 올라갈 때 따라잡는 것도 방법이지만 저는 무너졌다 반등하는 자리들을 이제 잘 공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빠른 단타 수익 반등을 이제 노려보곤 하는데요. 자, 오늘 목표가를 하루 만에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헤데라 코인 133원 밑에서 5월 1일 공략을 했는데, 자, 타점을 복귀를 해보면요. 자, 5월 1일 타점 잡아드렸던 이 133원 이하 가격에서 이제 5월 2일 오늘 아침 시간까지 약 15% 정도의 이제 당일 단타 하루 만에 수익을 이제 챙기게 됩니다. 자, 그동안 우리 헤데라 코인이 어떻게 보면 260원에서 반토막 정도의 낙폭을 확대를 했는데요. 자, 누군가가 가격을 크게 끌어올렸던 그 시작점의 눌림목 자리는, 자, 추가적인 낙폭 확대 가능성보다 반등할 가능성이 높았기 때문에 이제 타점을 공략해 드렸고 하루 만에 15% 정도의 단타 수익을 챙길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눌렀다 반등하거나 또 이런 타점들을 주는 기회들을 주는, 즉 큰 시세 분출 이후에 눌림목 구간에서의 저점 매수 타점을 주는 코인들이 있다면 제가 계속해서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단타 코인으로 추천드릴 예정이니까요. 헤데라 코인뿐만 아니라 단타 코인들로 하루에 15%씩 뭐 3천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 1,000만 원 가지고 투자한다면 하루에 150만 원, 하루에 450만 원, 그리고 한 달 동안 10번을 반복하면 월 1,500에서 이걸 10번 반복하면 4,500, 월 최소 1,000에서 2,000, 3,000, 4,000까지 안정적으로 이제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전략들 계속해서 공유해 드릴 거니까요. 자, 우리 오늘의 코인 같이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 세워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추천 코인들에 대한 타점 여러분들께 문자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여러 가지 암호화폐 시장의 충격과 이슈들이 있었는데요. 일단은 이번에 비트코인이 하락하면서 블랙록에서 비트코인 현물 ETF에서 첫 매도 물량, 즉 이제 자금의 유동성의 유출이 있었다라고 이제 보도가 나왔습니다. 어쨌든 이제 홍콩 비트코인 현물 ETF를 통한 이제 홍콩 쪽 자금 유입이 조금 부진한 부분들, 그리고 미국 임금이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이 촉발되고 금리 인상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관측들이 나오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급락이 나왔는데요. 자, 파월 의장의 입에서 우리 이제 금리 인상하겠다라는 발언은 없었기 때문에 당분간 밑으로 비트코인 56,500달러 지켜주면서 반등하는지, 그리고 59,000달러를 다시 돌파하면서 위로 61,000불에서 65,000불까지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 가져가게 되는지 잘 체크하시기 바라겠고, <coughs> 만약에 자, 비트가 이 56,000달러를 이탈하면서 낙폭을 확대한다면, 자, 5만 불에서 53,000불 자리가 다시 한번 저점 매수 기회로 우리가 활용해야 되는 반등 예상 지점이니까요. 비트코인의 1차 그리고 2차 반등 예상 지점, 변곡 지켜주고 반등하는지, 이탈하면서 낙폭 확대했다가 저점에서 반등하는지에 대한 방향성 잘 체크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만약에 우리 스택스 코인도 비트코인이 추가 낙폭 가져가면서 이 2,700원짜리를 이탈한다면 밑으로 얼마까지? 대략 1,700원 캔들과 그리고 2,000원 수준까지 한 번 더 낙폭을 확대했다가 반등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직은 이 역추세 구간에 저점을 확실하게 다졌다라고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2,700원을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반등을 노려본다. 그리고 2,700원을 이탈하면 1,700, 2,000원 부근에서 반등 타점을 공략해서 다시 100% 이상의 상승파동, 조정파동, 상승파동을 노려보면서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세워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1시간 분봉상 목표가를 빠르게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4월 19일 저점과 4월 23일 고점과 최근 저점 라인대의 이제 피보나치 확장을 통한 매물대를 분석을 해봤을 때 과거에는 3,200원짜리를 지켜주고 반등, 지켜주고 반등, 또 그 자리를 이탈하고 저항받으면서 낙폭이 확대됐기 때문에 1차 목표가 현재가 기준 3,200원, 약 10% 정도 목표가를 타겟하시고요. 2차 목표가는 3,500원, 약 20% 정도의 이제 목표가를 이제 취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3차 목표가 3,750원, 그리고 4차 저항대는 4,000원, 그리고 추가 목표가는 4,800원 캔들 설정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 자, 우리 스택스코인의 자, 밑으로 2,700원짜리를 깨지 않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3,200원 돌파 여부 체크, 3,500에서 3,750원 돌파 여부 체크, 뚫어내면 4,000원 저항대 돌파 여부 체크하시고요. 돌파하면 위로 추가 시세 어디까지? 약 4,800원까지 목표가 대응 가능하니까요. 스택스코인 보유자분들께서는 오늘 제시해드린 주요 반등 예상 지점 2,700원 반등 타점을 잘 이용하셔서 여러분들의 단타 수익을 어디까지? 대략 30에서 10%, 20%, 30% 그리고 60%가량의 폭등을 여러분들 단타 수익 실현 기회로 잘 확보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오늘 영상 좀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요. 이제 더 빠지더라도 저점 매수 타점 혹은 바로 반등했을 때 우리 단타 타점들 같이 공유받고, 그리고 주요 변곡자리 꺾일 때 매도 전략 함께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스택스 혹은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스택스 코인에 대한 실시간 타점과 그리고 단타 코인들에 대한 전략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에 물려서 저는 고민이 있습니다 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여러분들 고민되는 종목들 문자 남겨주시면 대응 전략 진단 도와드릴 거니까요. 많은 분들 반감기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잘 대응하셔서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종목 선정에 대한 부분들이 중요한데요. 자, 4월 초에도 우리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30% 수익이 아니라 85% 정도의 폭등을 노려봤었는데, 자, 크게 갈 수 있는 코인들에 대한 전략들도 계속 안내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실제로 이제 펀드엑스 코인의 사례를 보면은, 자, 최근에 우리가 단타로 30% 정도의 단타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었던 코인인데요. 사실 이 코인은 저점에서부터 물량을 확보했었던 코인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4월 3일 아침 시간에 이제 타점을 공략하고 고가까지 85% 정도의 상승을 노려본 코인이 되겠는데요. 아직도 바닥에 위치해 있는 코인들이 있다면 이런 코인들 가지고 50%, 100%, 수백 퍼센트 크게 수익 낼 수도 있으니까 펀드엑스 코인 우리가 진입 기회 올 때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같이 타점 잡아 나가는 것처럼, 자, 좋은 타이밍에 좋은 코인들의 기회가 있다면 그런 기회들 계속해서 우리 오늘의 코인 추천 문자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반감기까지 역대급 불장이 오게 된다면, 상승장이 오게 된다면 여러분들 계좌도 이제 최대한 폭등시켜 나가시기 바라겠고, 실시간 전략들도 계속 문자랑 소통방에서 안내해드릴 예정이니까요. 네, 올바른 전략들, 정확한 타점들 함께 체크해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도 하단에 보이는 번호로 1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미리미리 카톡방 입장하시고 단타 수익 최대한 4월달 극대화시켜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